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말씀은 십계명 중 열 번째 계명으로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관계에 관한 다른 계명들이 살인이나 간음, 도적질, 거짓 증거와 같은 구체적인 행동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데 반해 열 번째 계명은 마음에 관한 죄를 다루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행동이 아니라 이웃의 것에 대해 탐내는 탐심 자체를 금하고 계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열 번째 계명은 다른 계명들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웃의 아내에 대한 탐심은 제칠 계명인 간음하지 말라와 관계가 있습니다. 이웃의 소나 나귀 등 소유를 탐내지 말라는 것은 제팔 계명인 도적질하지 말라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폭넓게 이해한다면 부모에 대한 불효와 살인의 동기도 탐심에서 비롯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열 번째 계명은 어떤 특정한 행동이 아니라 인간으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는 근본적 원인인 마음에 대한 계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남들이 보기에 선하고 도덕적인 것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를 멀리하고 죄악된 마음 자체를 구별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남들이 보는 앞에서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바른 말을 하고 도덕적으로 의롭게 사는 것 같지만 우리의 마음속에는 이웃을 미워하고 스스로 교만하며 죄악된 생각으로 가득 차 있진 않습니까? 만약 우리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라면 우리는 이미 십계명을 모두 어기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형식적인 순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구별과 순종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말씀과 율법에 앞서서 먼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 마음에서부터 순결하고 겸손한 자 되기를 힘쓰며 진정 기뻐함으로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복종시키며 세상을 따라 편하게 사는 길이 아니라 고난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을 기쁨과 축복만이 가득한 삶이라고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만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진정한 성도는 자신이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기울이고 죄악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고민하고 때로는 아파하고 고통스러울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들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날마다 무릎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묵상함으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으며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을 받아 누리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